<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나 혼자만 레벨업 여러분들께 과금 가이드를 일단 찍어보기 위해서 왔는데요. 과금 가이드 외에 여러분들께 새롭게 등장할 길드 컨텐츠와 성진우의 무기에 관련 이야기들도 담겨져 있으니 끝까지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 누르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이제 한세미가 등장을 하고요. 그 다음 주에는 고건희가 등장을 합니다. 이 두 캐릭터는 픽업으로 나올 것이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이제 픽업 뽑기권을 좀 준비를 하실 거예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왼쪽에 미래의 부스터 팩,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다이아 티켓 콤보가 이 픽업 뽑기권의 개수를 모으는데 가장 좋은 상품입니다. 여러가지 상품 중에 어떤 거를 구입해서 준비를 하는 게 좋은가에 관련된 이야기를 이 먼저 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고요. 다행히 오늘 백 일 기념을 해서 웹상점 삼십 퍼센트 할인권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삼십 퍼센트 할인권을 어떻게 사용하면은 조금 더 저렴하게 이 효율적인 상품들을 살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면서 어, 이야기를 첫 번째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스페셜 스카우트라는 게 있는데, 스페셜 스카우트 시스템이 좀 복잡해 보여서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부분들이 있, 있어요. 오늘 십육 일이기 때문에 이게 시작이 됐는데, 스페셜 스카우트는 일 일부터 십오 일 사이, 십육 일부터 그달 말일인 삼십 일까지 이렇게 두 번 기간, 십오 일 보름의 기간 동안에 한 번씩을 선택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과금적인 요소로서 가장 효율이 좋은 상품이고 만 오천 원에 에스에스알 캐릭터를 최소한 두 개를 얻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요 상품들에 관련된 것, 그리고 효율이 좋은 상품은 이것들이지만 이걸 더 싸게 살 수 있는 방법 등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일단 화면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요 부분을 체크해 보세요. 상품에 들어가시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첫 번째 상품은 요 축제라는 곳에 있어요. 이게 매주 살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게 종류별로 하나씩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뭐 사 단계 팩이 있는데 사 단계 팩 같은 경우가 가격이 가장 비쌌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삼 단계까지 구입을 하고 사 단계를 구입을 안 하고 있었거든요. 보통 금요일날 저녁 여섯 시에 사료라고 하죠. 저녁 여섯 시에 이렇게 뭐 웹, 웹상점 할인권이나 아니면 다이아를 사용할 때 할인이 되는 거를 쿠폰을 주곤 해요. 거의 대부분 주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걸 기다렸는데, 구매를 할 때 이 마지막 게 사만 오천 원으로 좀 가격이 비싼 편입니다. 대신 사만 오천 원 안에 다이아가 있고 그 다음 픽업 뽑기권이 있죠. 다이아 삼천삼백 개가 있는데 이걸 그냥 다이아 자체만으로 삼천삼백 개를 산다고 하면은 그 삼천삼백 개보다 적은 이천구백팔십 개가 삼만 삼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다이아 삼천삼백 개면은 한 삼만 오천 원 정도의 가격의 가치를 하는 건데, 그거를 공짜로 지금 주는 셈이죠. 삼만 삼천 원에 뒤에 있는 픽업권 삼십 개를 주는 거니까요. 픽업권은 보통 원래 하나가 일반적으로 이천 원 정도로 계산하시면 돼요. 근데 싸게 살 수 있는 이런 할인 상품이 나오면 하나당 천 원 정도로 계산하거든요. 그래서 저렴하게 천 원으로 계산을 해도 삼만 원 더하기 삼만 삼천 원, 한 육만 삼천 원 되는 그 패키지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게 지금 사만 오천 원에 나온 거잖아요. 이거를 더 할인을 한번 해볼게요. 보시면은 지금 현재 저는 마일리지가 좀 있는 게 있어서 이 마일리지를 사용을 하고 오늘 이 할인 쿠폰이 들어왔습니다. 삼십 퍼센트씩 할인을 받을 수 있잖아요. 요거를 하나 적용을 해주면 사만 오천 원도 지금 원래 한 육만 몇천 원 하는 거를 저렴하게 나온 상품인데 이거를 이 차로 만 삼천오백 원을 추가로 더 할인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사실상 삼만 원 좀 안 되는 가격에 사는 거죠. 근데 여기에 십 퍼센트 적립이라고 해서 여러분 피씨로 결제를 하시거나 웹상점을 연동을 해놓으신 상태면은 이게 십 퍼센트가 또 적립이 됩니다. 그럼 여기에 삼만 원을 썼지만 사실상 삼천 원이 더 할인이 되는 거잖아요. 이만 육천 원 정도에 사는 꼴인데 이거 삼만 원이라고 보면 거기에다가 이 한 회 한 회마다 케이비페이가 지금 이벤트 중이에요. 그래서 이만 구천 원에 사는 꼴인데 여기서 십 퍼센트 적립되면 이만 육천 원이고요. 뭐 사만 오천 원짜리가 이미 싼 가격인데 그걸 사실상 이만 육천 원에 사는 거죠. 그런데 이 케이비페이를 통해서 만 원이 넘어가는 금액을 이천 원을 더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만 육천 원이 아니라 이만 사천 원 정도에 어, 아, 이만 칠천, 이게 삼만 원이라고 계산하면 이만 칠천 원에 이천 원 할인돼서 이만 오천 원에 사는 꼴이 되죠. 그러니까 결국 사만 오천 원짜리를 이만 오천 원에 사는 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케이비페이를 해서 케이비페이 결제가 이게 아마 한도가 있을 겁니다. 지난번에도 그 기간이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한도가 끝나서 어, 이 적용 이천 원 할인이 안 됐었거든요. 저도 좀 몇 개를 결제하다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차피 다음 주에 어, 내가 사용을 할 게 있으시다고 하시면은 이 케이비페이가 혹시 마감될 수도 있으니까 그게 한 회당 만 원이 넘어가면은 횟수당 이만 원씩 무조건 할인이거든요. 그래서 아, 이천 원씩 무조건 할인이라서 요 부분을 활용하셔서 사신다면은 지금처럼 되게 저렴한 가격에 어, 이걸 준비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사 일 열두 시간이 남았는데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는 게 십육 일이잖아요. 오늘 말씀드린 이유가 이게 주간 패키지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아침 아홉 시가 되면은 또 한 번 리젠이 돼요. 그래서 요 부분까지 딱 준비를 하면은 이 준비되는 개수가 다섯 장, 열 장, 스무 장, 그럼 삼십오 장에 끝에 거 삼십 장까지 하면 육십오 장이 준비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번 주, 다음 주를 육십오 장씩 모으면 백삼십 장이 모이게 됩니다. 그죠? 백삼십 장. 그리고 가장 또 효율이 좋은 패키지 중에 하나가 저거 말고도 여기에 있는 미래의 부스터 팩이라는 건데 이 백삼십 장 외에 요것도 횟수가 오 회잖아요. 보통 이 할인권을 여기다가 쓰시면은 아까 삼십 퍼센트 할인권을 여기다 쓰면 이만 원 대비 삼천 원, 아니, 삼십 퍼센트 할인이라 육천 원밖에 할인이 안 돼요. 그러니까 나머지 하나의 할인권은 이만 원이 아니라 한 사만 원, 오만 원 되는 거에다가 쓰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하나는 혹시 다이아가 필요하시면은 이 가장 큰 거에다가 할인해서 받으면 한 삼, 사만 원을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하나는 여기다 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그러면은 지금 말씀드렸던 어, 요 미래의 부스터 팩은 어떻게 할인을 받을 수 있느냐, 아까 말씀드렸던 거와 동일합니다. 지금 여기 이만 원이지만 들어가서 요, 여기다가는 요 할인 쿠폰을 쓰지 않고요. 뭐 여러분들이 할인 쿠폰을 쓰고 싶으면 쓰셔도 돼요. 근데 여기 있는 이 아까 케이비페이 요걸 활용을 하시면은 다섯 번까지 가는 건, 한 거잖아요. 한 회당 이천 원씩 할인이기 때문에 한 회당 만 팔천 원 정도 사는 거라 총 다섯 번이면은 만 원을 할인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주일에 요게 가장 그 개수를 많이 모을 수 있는 칠십오 장을 모을 수 있는 그 조건인데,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거랑 요거랑 딱 일주일에 준비를 해두시면은 지금 하나도 준비를 안 했더라도 픽업 뽑기권을 이백 개를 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에 되면은 주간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리젠이 되겠죠. 이게 남은 주간이 딱 두 주가 남았기 때문에 그렇게만 해도 사백 장을 모으게 되는데, 보통 오 도를 try 할 때, try 할 때, 오 진화를 try 할 때 한 사백 장 안팎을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실 거예요. 근데 한세미가 나오게 되면은 한세미에 맞는 또 팩이 나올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정도만 준비하셔도 충분히 어, 한세미에 관련된 부분들, 뭐 오 도를 할지 아니면 일 도를 할지 삼 도를 할지는 뭐 본인들의 과금력 또는 제가 나오자마자 바로 분석을 해드릴 거라 그런 부분을 보시고 준비를 해두신 다음에 고건희가 나왔을 때 사실상 거의 모든 그 픽업권을 확실하게 투자를 해서 한세미가 좀 덜 강화가 된 부분이 있다면 고건희를 먼저 완성시키고 남는 부분에 있어서 한세미를 좀 완성시키는 그런 과정을 통한다면은 여러분들이 뭔가 준비도 저렴하게 하고 그 다음에 어, 모아놓은 픽업 뽑기권의 개수도 유지하면서 두 캐릭 다 좀 조화롭게 준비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요 부분을 좀 준비해왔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이제 스페셜 스카우트인데, 요거는 스페셜 스카우트 진행을 누르는 순간에 그날부터 이틀 안에 내가 살지 안 살지를 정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직 당장 살 게 아니라고 하면은 요 스파, 스페셜 스카우트 진행 자체를 누르지 마시고, 만약에 사실 거라고 하시면은 요걸 눌러가지고 어 내가 뽑을 수 있는 거, 저는 삼십 회까지 뽑을 수 있는 것을 결제를 해놨기 때문에 삼십 회지만 여러분 같은 경우는 십오 회가 기본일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결정하시면 되고, 요걸 사실 수 있는 방법은 요 왼쪽 위에 있는 프로필을 누르시면 여기 아래 풍뎅이 같이 생긴 게 있습니다. 요게 멤버십이라는 건데 매달 결제되는 그냥 구독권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보시면은 그 십 달러, 그러니까 한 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 근데 만 오천 원에 에스에스알이 얼마 전에 패치가 돼서 가장 좋은 등급의 에스에스알이 최소한 두 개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에 칠천오백 원의 에스에스알을 내가 골라서 이제 받을 수 있는 거와 다름없거든요. 여러 가지 나온 것 중에서. 그래서 사실상 과금 효율을 보면 이게 가장 좋습니다. 이게 가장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뭔가 다음 시즌을 준비할 때 필요한 캐릭터가 있다고 하셨으면은, 또는 필요한 무기가 있었다고 하시면은 아까 말한 그 팩과 요 스페셜 스카우트 중에서 요걸 뭐 다 구매하시든 아니면 이 중에 내가 필요한 것들만 구매하시든 요런 것들을 선택하셔가지고 구매할 수 있는 과금 가이드를 좀 드리기 위해서 가져왔고요. 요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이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길드 컨텐츠와 어, 길드 컨텐츠에서 추가될 성진우 무기에 대한 내용이 얼마 전에 개발자 노트에서 좀 나왔는데 이곳저곳에 흩어져 있고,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께 간간히 이야기해드렸던 그런 성진우의 신규 무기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데 모아서 가져왔으니까 그 영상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악령쿤이었고요. 오늘 이 과금 가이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